지금 실시간으로 하는 것은 1차시와 2차시와 그리고 그 다음에 있을 수업들을 소개하고 안내하기 위한 것이지 오늘 수업은 내용은 없습니다. 안내를 위한 접속입니다. 여러분 1차시, 2차시는 우리가 실시간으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물론 3차시, 5차시, 6차시 있는데 여러분 3, 4, 5차시는 선생님이 교과서 내용을 한 게 아니고요. 1, 2차시는 교과서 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은 했던 것을 그 했던 내용 있잖아요. 그걸 다루겠습니다. 그게 오늘 수업입니다. 첫 번째 했던 게 4월 16일 수업이고요. 다음 수업은 두 번째 했던 겁니다. 예, 거기에 보면 학습지가 있잖아요. 활동지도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활동지를 하고 그 활동지를 이제 출석 수업할 때 내면 됩니다. 그 게시판에 활동지는 올리지 않습니다. 예. 1, 2차시 수업은 다시 말합니다. 1, 2차시 수업은 저번에 했던 걸 그대로 올려놓고요. 활동지도 있고요. 여러분 그 활동지 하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거 보면 되는데, 그러면 옛날에 봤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다시 봐도 되고요. 다 알면 안 봐도 됩니다. 활동지도 했으면 안 해도 됩니다. 이해가 되죠? 예, 저번에 했던 것 오늘 그 4월 16일 수업에 올라 있을 겁니다. 그것 보시거나 하면 됩니다. 알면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오늘 수업을 했고 오늘 참여해서 여러분 저 왔어요 라는 걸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그건 그 게시판 댓글에 써주면 되는데요. 선생님이 그거 안내 좀 할게요. 잠깐만요. S, CLS, 에듀넷. 예. 잠깐만요. 외부로 연결이 지금 안 되네요. 선생님이 screencast로 다른 앱으로 예, 들어왔죠? 예. 어이, 너는 가라. 응. 예, 선생님이 물건 살 때 보는 건데. <laughs> 예. 여러분 에듀넷 사이트로 잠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듀넷 사이트 잠깐 들어갈게요. 이학습터. 예, 대구 지역 들어가고요. 여러분 게시판, 네, 게시판에 국어를 어떻게 올리느냐. 오늘 그 수업 듣잖아요. 수업 듣고 학습지 있잖아요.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게시판에 가면 요거 1학년 1반 건데요. 게시판에 가면 이렇게 여러분 나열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반 애들이 막 4월 16일 국어비 과제물 이렇게 막 올려놨잖아요. 여러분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올리면 안 됩니다. 지금 잘못된 걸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잘못된 걸 보고 있고요. 요 국어비는 과제물 이렇게 하라고 선생님이 올려놨어요. 한번 볼까요? 4월 여러분 보이나요? 자, 4월 16일, 4월 16일 요겁니다. 요거 4월 16일 6교시 국어비 과제물 여기에 반드시 답변글로 달아주세요. 아, 이건 여성훈 쌤이 올렸네요. 국어 B 답변글로 달아달라고 하니까 여기 들어가서 답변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국어 B는. 자, 국어 A는 자, 선생님이 예, 4월 16일 3교시 국어 A 출석 댓글 했죠. 예, 요게 선생님이 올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4월 16일 5교시 국어 A 출석 댓글이 게시판에 있을 겁니다. 게시판, 국어 과제물 게시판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 들어가서 예, 출석 댓글을 누릅니다. 거기에 보면 여러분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고 문제가 나옵니다. 빗방울을 읽고 느낀 점을 댓글 달기 했습니다. 예, 요게 출석 댓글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수업 다 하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것이에요. 자기 생각을 적는 글이에요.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답변이 있는데요. 답변 달면 안 돼요. 아까 국어 A 여성훈 선생님은 답변 달기로 해달라고 했죠. 그러면 답변 달기를 하면 여기 국어 A라는 것에 리라는 걸로 답변으로 계속 달립니다. 아까 봤잖아요. 그건 답변으로 달릴 거예요. 선생님은 답변이 아니라 뭐 달기? 댓글 달기. 예, 댓글 달기는 이렇게 쭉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출석했습니다. 이렇게 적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여기에 예, 이소에 같이 비 오는 날 차 창문은 빗방울 놀이터로 비유한 표현이 재밌습니다. 선생님이 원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빗방울 읽고 느낀 점 댓글 달기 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댓글만 달아주면 예, 출석 인정이 됩니다. 출석 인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첫 번째, 예, 영상물을 봐야 됩니다. 영상물을. 두 번째, 그 영상물을 보면서 뭘 해야 돼요? 학습지, 활동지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예, 여기 와서 댓글을 달아주셔야 됩니다. 댓글 달기.
댓글 달기 먼저 다시 돌아와서 예, 그렇게 해줘야 오늘 수업이 된 겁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특별히 없습니다. 왜? 저번에 했던 걸 그대로 다시 걸어 놓았잖아요. 그리고 활동지도 했으면 그것만 하면 되고요. 예, 그리고 댓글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안 한 사람들은 공부해야 됩니다. 예, 전에 공부 안 한 사람들은 들어가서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2차시 두 번째 시간도 동일합니다. 두 번째 시간은 오늘같이 실시간 안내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들으면 됩니다. 듣고 활동지하고 댓글 달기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출석한 겁니다. 자, 그런데 세 번째 시간부터는 여러분 어떻게 할 건지를 선생님이 설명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은 실시간으로 하려니까요. 이게 반별로 시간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시간부터는 화요일 1교시 그리고 수요일 1교시를 다음 주부터입니다. 화요일 1교시, 수요일 1교시를 3차시, 4차시, 5차시, 6차시 이런 식으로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활동지는 오늘 4월 16일 5교시 수업에 워드 있지, 그 한글 파일 있지. 한글 파일이 활동지야. 그 활동지라고 적혀 있어. 다운받아서 하든 출력해서 하든 타자를 치든 손으로 쓰든 하면 된다. 그렇지. 저번에 했으면 안 해도 돼요. 예, 지원이 말대로 저번에 했으면 안 해도 돼. 자, 그 활동지를 한 다음에 두 번째 시간 수업, 예, 활동지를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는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거 아니라 뭐야? 예, 댓글 달기를 해줘야 됩니다. 댓글 달기 설명은 방금 했지? 다 알아들었을 줄 압니다. 자, 그런데 실시간 수업을 계속 하려고 하는데요. 수업이 다르기 때문에 좀 힘듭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매번 이렇게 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화요일 1교시와 수요일 1교시 실시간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실시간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만약에 수요일이 뭐 선거일이다 해서 안 하게 되면 수요일 수업은 없습니다. 계속 진도를 나갈 겁니다. 만약에 이 학습터가 다운이 돼서 안 되더라도 여러분 그걸 봐주면 돼요. 거기에 보면 다 수업 진행이 계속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수업 시간에는 1학년 2반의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이 실시간으로 한 것을 걸어두겠습니다. 시간 차순으로 걸어두겠습니다. 안 본 사람은 그 시간 차순으로 보면 됩니다. 실시간 안 할 사람은 시간 차순에 의해서 실시간 녹화한 걸 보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거기에 맞는 학습 활동지를 하면 되고 그날 댓글을 달면 됩니다.
예. 예, 성우는 자기 반 그 댓글 달기를 벌써 알고 있네요. 예. 나의 목표 세우기에 댓글을 달아달라. 예, 반마다 다르게 선생님이 숙제를 냈어요. 예, 그거 댓글을 달아주세요. 예. 그리고요, 실시간 수업은 계속 참여하려면 언제요? 화요일과 수요일 1교시. 예, 다른 수업이 있어서 못 듣겠다면, 예, 나중에 여러분 그 수업 시간에 걸리는 녹화된, 실시간 녹화된 걸 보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그리고 이 학습터가 멈추더라도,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수업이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오늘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한 것들, 예, 다 설명을 했고요. 자, 이것들입니다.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이미 한글로 하겠다라고 이야기했고요. 학습지하고 학습을 하고 그리고 활동지도 풀고 댓글만 달면 됩니다. 이미 다 했다면 댓글만 달아주세요. 네, 그리고 실시간은 예, 수요일, 화요일 1교시로 하겠다. 언제든지 들어오면 됩니다. 예, 그리고 다른 수업이 있어서 다른 실시간이 있으면 다음에 봐주면 되고요. 예, 댓글로 어떻게 출결을 확인하는지도 여러분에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학습터가 다운됐을 때 또 어떻게 되는지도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수업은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나요? 네. 뭐 여러분이 질문하는 거 선생님이 답변은 다 했습니다. 했는데 또 질문 있으면 하고요. 옆반인데 우리 친하게 지내요. 예. 옆반이니까 예, 친하게 지내고요. 학습지 이름하고 그거 하면 되나요? 학습지는 선생님 이름하고 그거 하면 되나요? 이게 무슨 말이지, 린다야? 학습지는 여러분 공부하고요. 학습지는 그 활동지라는 이름으로 나갔죠. 그 활동지는 공부하고 쌓아두면 됩니다. 차곡차곡 쌓아두고요. 예, 나중에 이제 출석 수업할 때 제출하라고 하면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 선생님 활동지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들, 여러분 오늘 수업 있잖아요. 4월 16일 예, 5교시 수업. 오늘 수업에 가면 그 활동지 수업 내용이 있고 예, 활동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걸 또 거기에 올려놓을 거예요. 16분 지금 실시간 한 걸 거기에 올려놓을 거예요. 오늘 못 들어온 사람은 그거 보고 하면 됩니다.
예, 맨 위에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했던 것 중복된 내용이라서 다시 학습 내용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거 돼 있는 애들은 안 해도 된다니까요. 예. 됐나요? 질문 있나요? 예, 선생님하고 시범 수업을 했던 사람들은, 거기에 충실히 했던 사람들은, 예, 끝난 겁니다. 뭐만 하면 돼요? 예. 첫 번째 시간과 두 번째 시간은 댓글만 잘 달면 됩니다. 그리고 그 활동지를 잘 풀어놓고요. 출력을 하든, 예, 그 다운을 받아서, 예, 타이핑을 하든, 예, 그거 잘 정리해 놓고 내라고 할 때 내면 됩니다. 예, 댓글만 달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했고요. 지금, 예, 바로 댓글 달아주셔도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